이때 가수 중 가장 나이가 많은 정용화 씨.
아, 나와서 인사 안 해?
어우, 카리스마 있는데요.
하나입니다. 자, 한번 봐도 돼요. 연예가중계 정용화가 어떻게 나오나?
네, 잘 나오고 있습니다. 한국을 넘어 월드스타로 최근 일본 공연을 성황리에 마친 CN블루. 지금 열도는 CN블루의 인기로 뜨겁다고 하는데요.
일본에서의 반응도 굉장히 폭발적이었다고 들었어요.
근데 저희 생각보다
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고 그냥 거의 10만 명.
아, 왜 이러세요, 진짜.
별로 안 왔고 한 10만 명 왔네요.
이게 말씀은 드리고 싶어서.
대단합니다. 내 멤버들 이렇게 모여놓으면 훌륭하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만 드세요.
아, 멤버들 다
가끔씩 네, 그런 생각을 하긴 해요. 다.
그죠?
예.
서로 이렇게 쳐다보면 진짜 잘생겼다라는 생각 많이 할 것 같은데.
개인적으로 보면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네 명이 이렇게 있는 무대를 보면 가끔은
아, 참 괜찮다라고 생각을.
괜찮다.